응, 그래.
출발. 지하철을 타러 왔어요.
아, 이게
셜록 홈즈 박물관.
오늘 저희가 가는 뭐 스톤헨지라든지 바스, 저기 웨일즈 부분까지 저희가 이제 어, 가게 되는데 산은 아마 거의 보시기 어려울 거예요. 한두 개? 뭐 그것도 굉장히 낮은 마치 뭐 진동이라든가 배기가스 때문에 스톤헨지가 어, 뭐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 그래서
티켓을 사요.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처음에 이거 스톤헨지는 원래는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철이 다가온다라고 알았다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동지의 정반대는 무슨 달이죠? 하지죠. 해가 가장 긴 날. 지금 한데 정반대하고. 그래서 이 블루스톤인데, 어, 뭐 하고, 어, 그리고 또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반지처럼 만들어서 차고 다니기도 해요.
행운이 있기를. <laughs>
저희가 좀 이따가 나중에 어, 지금 이제 왼쪽에 좀 마을이 있었다고 이제 생각을 많이 마을에서
추워요. 스톤헨지.
한번 서보세요.
양!
셋. 하나, 둘, 셋.
이 양.
자, 제가 바쁘, 바쁘게라도 한 장 찍어드릴게요. 자, 그리고 원시 왜 이것에다 이렇게 <laughs> 어, 벌판에 저 있는지 모르겠어요. 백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찾는 곳이라고 하고요.
와.
웨일즈와 잉글랜드 접경 도시 중에는 <laughs> 두
너무 멋있어.
와.
번이 지나갔는데 아, 다시
혹시 우리 일행 아니야?
여기 보니까 예쁜 다리 하나 보이는데 저 다리가 펄트니 브릿지라고 하는 다리예요. 아주 유명한 다리죠. 어, 이 펄트니 브릿지는 영화 레미제 로마인들이 어떤 도시를 건설을 하게 되면 항상 그곳에다가 어, 그 로마 위층에는 하녀라들이 어, 이렇게 아, 영국의 음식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곳이에요. 런치 메뉴가 있어요. 긴 런치 메뉴 그거 드시면 이렇게 two 코스로 나오는데 아마 그게 이제 가장 빨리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혹시 이거 바스에서도 수제 파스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어, 또 그다음에 휴양을 했다고 하는 곳이죠. 지금 현재도 그 바스의 흔적이 좀 남아 있죠. 어, 그런데 이, 지금 이 그, 어, 스파 시설로 사용했던 그곳에서 아직도 온천물은 나오고 있어요. 온천 어, 저 천사가 누구냐면 루시퍼라고 하는 천사인데, 루시퍼는 뭐냐면 하나님을 갖다 위대하다고 떠들고 다니다가 하나님한테 벌을 받아요.
루시퍼,
그래서 벌을 받아서 하늘로 추방을 합니다.
루시퍼, 거부할 수 없는 너는 루시퍼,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뭐 영화라 루시퍼라고 보는데, 바스 아비는 어, 이곳은 사실.
루시퍼.
어, 무서워. 나무 괜찮아.
오! 오! 영상 찍고 있어. 와우. 뭔가 브리저튼 촬영지 같은데?
아, 얘들 죽겠다, 저. 어,
와.
사진 찍자. 저긴 괜찮아?
찍어줄게.
뒤에 배나?
예, 이게 한 바퀴 돌아야 돼.
아, 동영상?
어. 모자 벗고 소리 질러!
아, 진짜 고- 너무 이렇게 이런 공원이 없어, 한국에는. 좋네.
오.
좋아, 좋아. 멋져요.
됐어?
도현이 언제 얘기했어?
강아지랑 귀여워.
머리가.
오, 나 찍어줄까요?
그 시체가.
차고. 차고 같은데? 오, 여기가 이제 다시 시내로 가는 길인가 봐.
너무 좋은 향기 났어.
누가 빨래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빨리 향이, 향이 이런 자리인데.
<laughs> 어. 빨간 대문이야, 저기 봐봐. 강렬. 걸어서 세계 속으로. 여긴 약간 윤식당, 여기도 약간 윤식, 윤식당이 나온 것 같지 않아?
일단 어디서 촬영했냐?
바르셀로나인가?
응?
몰라. 유럽.
이렇게 써 있어.
여기는
아,
떨어진, 떨어졌다는 그 다리인 것 같아. 레미제라블에 나온 아주.
여기 위에가 그 건물이 이렇게 있네.
오, 엄마 여기 봐봐.
응? 음, 음.
봐봐, 봐봐. 우와.
거기를 해놨구만. 책을 만들어놨구만.
파라덴 가든이래. 오? 아, 티켓 내야 되나 봐.
이렇게 구경할 수 있어요.
오, 평화로워.
아, 여러 가지 있네.
우와, 어.
이게 뭐야? 라벤더 아니야?
그런 것 같아. 뭐, 가자.
근데 추운데 물장난하고 있어.
손 흔들어줘.
이뻐.
음, 예쁘다.
야, 장미 냄새 진짜 있다. 좋아. 어, 봐요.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아니, 이런 찍으니까 조용히.
집을 보면 한 가지 좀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거냐면 이렇게 집을 쭉 이렇게 붙여서 붙여서 지은 이유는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서 짓다 보니까 문제가 하나 생긴 게 어떤 거냐면 지금 보이는 내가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네.
이렇게 한번 사진 찍어보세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근데 하나는 유니콘 코티지고 하나는 로지인데 우리 한국에서 코티지 제가 좀 시간 좀 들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지금 저희 시계 돌아와요. 아, 이거, 이거 시계 보러 왔는데.
예, 이게 뭐냐면 돌시계예요, 돌시계. 이게 돌시계인데 이게 재밌는 시계인 게 이게 거의 한 사백 년 정도 됐어요.
종을 땡땡 치도록 이렇게 돼서 그 시간에 맞춰서 종을 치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 과...
그래?
이거 너 결혼식 안
우와.
그런데 지금 이제 호텔로 여기서는 tea room으로도 쓰고 레스토랑으로도.
아. 우와. 너무.
여기요?
응.
아, 뭐 이게 입장하는 장소. 근데 예전에 귀족의 집이라 제
아.
어, 떠갔네.
진짜 옛날에 귀족 집이 이렇게 생겼었구나. 네? 냄새가 그냥.
우와. 정말 좋아해요. 정말 좋아해요.
네.
배불러.
Here are smell?
<laughs> 뭐라고?
Here are you smell? 도 아프고 이제.
야경 투어 갑니다.
까먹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국입니다. 저희는 런던 투어를 하러, 아니, 야경 투어를 하러 왔어요.
비가 오는데? 이거 비, 비 오는데?
참아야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라 했나봐. 예쁘다. 여기서부터 이제 양, 야경 투어를 시작할 겁니다. 보이시나요?
뭐 나
이 뒤로 보이면 성당?
응?
설명하고 있잖아. 관심이 너무 많은 엄마. 사람한테 관심이 너무 많아. 이제 여기가 밀레니엄 브릿지라고 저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면 돼요. 여기가 밀레니엄 다리. <gasps> 이제 템즈강.
얼마나 좋네.
오, 강 보인다. 오!
이라고 생각하고.
어. 오, 멋있다.
하늘 봐, 하늘 멋지다.
헉! 미쳤다.
오.
이래서 뭐라고 했나봐.
저기가 아니야?
어, 이? 저기보다 더 가야 돼. 오.
구름 어딨어? 왜 안 나오지?
멀리서 보이는 런던 브릿지, 아니, 타워 브릿지. 와, 진짜 멋있다. 아니, 구름이랑 장난 아니야. 그지? 괜찮아요.
저기 동남아 맨날 야시장만 가는데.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저기 사람 사는 건가?
괜찮아요.
집이
아니거든요.
멋있네요.
런던 어떠십니까?
뷰티풀해요.
여기가 맥주로 유명해서 여기서 피시앤크립 먹으라 했잖아. 약간 이게 폭력배 나올 것 같은. 타워 브릿지 도착했습니다.
오, 이게 바로 바닥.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타워 브릿지.
힘들게 야경 왔어요.
타워 브릿지. 와.
다 삼십 분이 아니야?
십오 분에는 하나만 치는 것 같아, 이렇게.
음, 삼십 분 두 개인가?
땡.